놀러오라 XtvN.
그리고 궁금한 건 있었어.
뭐예요?
우리 데이트 했잖아요.
응.
어떻게 솔직히 생각했어, 남자랑?
남자 어떤지.
호기. 아,
태준 씨 어때요? 뭐 마오가 생각했을 때?
어떤 남자 스타일?
너무 한국 남자. 진짜 한국 남자. 뭔가 아, 마오 먹으래?
잘 챙겨주고
잘 챙겨주고 너무 착해요.
매너가 있어. 착해.
음.
잘 됐다. 마오가. 마오가 착하니까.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음.
제가 솔직히 제가 우리 이야기했잖아.
어때요? 영민?
이제 <laughs> 그 태준 오빠 원래 슈즈
아, 진짜.
선택.
선택했는데 <laughs> 좀 놀랐어.
골랐어요.
왜냐면 그래서 생각해 너랑 있을까 봐. 근데 아니야. 그래서 놀랐어도 근데 좋았어요. 되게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진짜 준비 진짜 잘했어.
맞아?
맛있어.
진짜? 둘은 영화 찍고 왔지?
와.
와, 대박이다. 잠깐만. 잠깐만.
준비했어.
요트에다가
아유, 좋았죠.
뭐야?
저는 재밌어서 <laughs> 아니 진짜 재밌었는데. 아니 진짜 재밌었는데. 근데 처음에 반가웠는데 너무 긴장이 돼요. 왜냐하면 이제 에이딘이랑 성격이 아예 다르가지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에이딘이랑 좋아하는 거 너무 다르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네, 나도 그런 거 좋아할 수
맞아.
아.
있는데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원래 안 좋아하는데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진짜 친하니까 더 친하니까.
더 친해졌죠. 그거 좀 좋아요. 여자끼리 있으면 편하게 만날 수 있으니까.
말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그래서.